몸을 따뜻하게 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생강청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재료로는 생강, 대추, 유자, 설탕, 물입니다. 생강을 세척합니다. 생강의 껍질을 제거합니다. 껍질을 제거한 생강을 세척한 후 물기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껍질을 제거하고 세척한 후 물기를 완전히 말린 생강을 녹즙기나 원액기로 진액을 짜냅니다. 짜낸 진액을 그릇에 담아두면 전분이 가라앉음으로 분리하여 제거합니다. 전분을 제거하지 않으면 묵처럼 됩니다. 생강 진액을 짜낸 건더기입니다. 밑에 가라앉았던 전분입니다. 대추를 솥에 넣고 끓이다가 약한 불로 오래 졸여줍니다. 생강 진액 정도의 양이 되도록 합니다. 식기 전에 걸러줍니다. 대추 달인물 일부에 유자를 넣고 끓여 걸러줍니다. 대추 달인물과 섞어줍니다. 생강 진액과 대추와 유자 달인물입니다. 생강 진액에 설탕을 넣고 완전히 녹도록 섞어줍니다. 대추와 유자 달인물을 넣고 끓여줍니다. 달이면서 거품은 걷어냅니다. 설탕이 들어가므로 끓어 넘을 수 있으니 살펴보아야 전분을 완전히 제거하면 눕지는 않습니다.
센 불에서 약한 불로 오래 졸여줍니다. 농도는 졸여가면서 맞춥니다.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합니다. 겨울에는 따뜻한 물, 여름에는 시원한 물에 희석하여 먹습니다. 지금까지 약손이었습니다. 약손TV에 함께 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